오늘 제목을 제가 이렇게 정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큰 사람, 큰 일꾼. 제가 왜 이렇게 제목을 정했냐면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를 말씀하셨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길을 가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누가 큰 자냐 이 이야기를 서로 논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 내용이 성경에 나와 있는 배경입니다. 아니 지금 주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천국 하늘나라는 관심이 없고 오직 이 땅의 삶의 축복만을 관심을 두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누가 클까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높은 자리에 오르고 명예를 가지고 성공한 사람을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큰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 나라의 큰 자는 누구냐 하면서 어린 아이를 주님이 데리고 오시고 섬기는 자, 이와 같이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자가 하늘나라에서 큰 자다라는 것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또 어떤 사람이 큰 사람이냐면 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낮아진 겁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어요. 늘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늘 눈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큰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잖아요. 너희도 이처럼 섬기는 자가 되라. 이것이 바로 낮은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힘든 사람들 섬기고 베풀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에게는 큰 자입니다. 이제 큰 일꾼이 되셔야 돼요. 여러분, 큰 사람이 큰 일꾼이 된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크게 세워줘도요, 여러분, 큰 일을 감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이 큰 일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이 구원에 대한 일이 큰 일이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은 구원입니다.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는 일만큼 큰 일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에 마음이 있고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마음이 있고 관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 큰 일이 무엇이냐? 성경을 통해 찾아봤더니 이 성전 건축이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은요, 지금은 좀 의미가 바뀌었어요. 보이는 성전은 지금으로 말하는 교회를 의미하고요, 보이지 않는 성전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왜냐? 우리 각자 각자가 성령을 모시고 있기 때문에 성전이에요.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무엇을 지어요? 하나님의 교회를 짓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믿음의 성도들이 나와서 그곳에서 회심이 일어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겁니다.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섬김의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섬기는 것이 큰 일을 감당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인데요. 큰 일은 세 번째는 사랑입니다.
이거만큼 큰 일은 없어요. 예수님께서 한 율법사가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물었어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
여러분, 가장 큰 계명이 뭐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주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하면 늘 생각하고 또 함께하고 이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늘 생각합니다. 늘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 기뻐하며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요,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고 은혜로 생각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사셔서 하나님 다시 보시는 그날에 잘했다 칭찬받았으면 참 좋겠습니다.